안녕하세요, 콩알맘입니다. 오늘 4월 26일 월요일 병원 갔다 왔습니다. 난자 채취하고 처음 간 병원인데 아직 난소가 많이 부어 있어요. 오른쪽이. 며칠 전에 이제 주말에 허리가 너무 아팠거든요. 근데 이제 오른쪽 난소가 좀 부어서 그랬나 봐요. 그래서 보니까 오른쪽에 난포가 하나가 보이긴 하는데 지금 현재 난소가 많이 부어있기 때문에 연달아서 채취는 어렵고, 만약에 왼쪽에 난포가 보이면 이제 왼쪽은 채취를 저번에 안 했기 때문에 왼쪽에서 채취를 할 수가 있대요. 근데 왼쪽 난소에는 난포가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왼쪽에는 안 보이고 오른쪽은 하나가 보이긴 하지만 난소가 부어있기 때문에 채취가 어렵고, 선생님이 최대한 제 사주까지 <laughs> 고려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. 다음 생리 예정일이 5월 13일인데 다음 생리 예정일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한 번 더 채취하고 이식을 하게 되면 6월로 넘어간다고 최대한 좋다는 달에 해보자고 해서 오늘 이제 생리 터지는 주사를 맞았고요. 프로게스텐 주사를 주신 것 같고, 조금이라도 생리를 땡겨서 5월 첫째 주에는 할 수 있게끔 주사를 한번 맞아보자. 근데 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월요일날, 다음 주 월요일날 한번 더 보자 해서 예약은 다음 주 월요일로 잡았고요. 원래 내 배란 주기보다 일주일 전에 채취를 했어요. 그래서 주사를 놓으면 생리도 일주일 정도 빨라질 수 있으니까 5월 첫째 주 중에 예상대로라면 생리를 하면 그때 또 이제 과배란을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한 번 더 채취를 하고 내막 준비해서 이제 냉동 이식하는 걸로. 그래서 선생님 계획은 최대한 땡겨서 5월 말이라도 이식을 하게끔 해주려고 이제 스케줄을 되게 조정을 하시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근데 어쩔 수 없이 안 되면 6월 초에 이식하게 될 것 같고, 정확한 거는 이제 월요일 날 또 초음파 찍어보고 생리하는지 안 하는지 상태를 봐야 되는 거라서 앞으로 일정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만약에 빠르면 5월 말 이식, 늦으면 6월 초 이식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실 제가 꿈을 꿨었어요. 난자 채취하기 전날인가 그 당일날인가 꿈을 꿨는데 누군가한테 반지, 가짜 반지, 금색 가짜 반지 두 개를 받았는데 다시 돌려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주머니를 끼워보고 주머니에 넣어놨는데 꺼냈더니 분명 두 개 받았던 반지가 네 개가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상하게 세 개는 여전히 가짜고 하나만 금반지인 거예요. 그래서 세 개를 그냥 돌려줬어요. 이거 내 반지 아니니까 너 가져라. 그리고 처음 반지를 줬다는 사람한테 세 개를 돌려줬고, 가짜 반지는 진짜 금반지만 하나를 제가 이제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왠지 이번에 냉동을 하나밖에 못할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냉동이 하나가 나왔다, 두 개 수정을 했는데 시도했는데 하나는 안 됐고 하나는 6세포기까지 가서 바로 냉동을 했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 하나만 될 줄 알았다니까 왜요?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사실 아침에 꿈을 꿨는데 금반지 하나를 제가 갖는 꿈을 꿨다. 그래서 꿈 얘기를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얘기해줬더니 아, 김미소 씨 되게 용하네요. <laughs> 그래서 왠지 그게 배아 하나 이제 냉동하는 꿈 같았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정확하다면서, 그래서 그래도 하나 이식하기엔 너무 아깝고, 그래서 물어봤죠. 해동하다가 잘못되는 경우도 있냐 그랬더니 해동하다가 잘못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하나라도 모아서 이제 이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해서 일단 요번에는 바로 채취는 안 되고 연타로 지금 2주 만에 채취는 힘들고, 난소가 만약에 안 부어 있거나 상태가 좋거나 반대쪽 채취를 안 했던 반대쪽이 난포가 보이면 채취가 원래 가능하대요. 근데 채취했던 쪽은 오른쪽인데 오른쪽 난소가 부어 있고 난포 어차피 하나밖에 안 보여서 요번에는 이제 더 채취하는 거는 포기했고, 일단 5월 달부터 이제 과배란을 다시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빠르면 5월 말이나 6월 정도에 이식을 하게 될 것 같고, 일단 최대한 그 반지꿈이 태몽이길 바라며 그 하나라도 잘 돼서 이번엔 어떻게든 성공했으면 좋겠는데, 태몽은 사실 작년 10월부터 엄청 많이 꿔가지고 솔직히 태몽은 좀 안 믿기기도 해요. 태몽이 미리 꾸기도 한다, 예지몽이어서 6개월 정도 가기도 한다 그러는데, 제가 처음 태몽 꾸기 시작한 게 작년 10월부터 해가지고 지금 벌써 6개월이 다 돼가잖아요. 6개월이 됐거든요. 11월에 꿈 꾼도 있고 12월에 꿈 꾼도 있고 1월에 꿈 꾼도 있고, 진짜 태몽은 시리즈로 꾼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실패하니까 이제 태몽이 안 믿겨지긴 한데, 암튼 요번에 잘 또 과배란 5월에 해서 이식이 잘 되게끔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